그리고 네 행을 행은 항상 그래야 돼.
근데 왜 시간이 안 뜨지? 뜨구나.
예.
1번, 2번, 3번 행은 그래야 됩니다, 이게.
내가 니를 그래 가르쳐.
아니, 뭐, 동생이 그러면 나 100% 해준다.
그런 게 아니고 멋이가 멋이가 동생이 아니고 약한 사람을 말하는 거지.
만약에 준성이가 내보고 형님 받아주세요 하면 내가 무조건 해준다. 예. 약한 사람 말고 동생인데 뭐.
세상은 약한 사람을 위해 주는 거지. 동생을 위해 주는 게도 아니고 형을 위해 주는 게 아니고.
형님이 내보다 약하지 않잖아요.
내가 니 보고 그래 가르쳤나?
<laughs> 형님, 잠시만요.
이 새끼야. 아니 내가 아니 내 이야기 들어봐. 내가 약자한테 큰소리 치는 거 맞나?
그래, 형님 약해 알잖아.
아, 내가 회사 생활하면서 뭐 약한 사람이 큰소리 치는 거 맞나? 강자한테 그런 거야. 네가 지금 행 자꾸 이래 때깔 부리는데, 그러면 내가 만약에 롯데 칠성에 있으면서 약자한테 내가 위시되기 위해서 한 번이라도 행을 한 번 봤나?
그럼 형님, 이렇게 합시다.
뭘?
내가 사드릴게요.
그래.
사유 몇 시까지 하는데? 몇 시까지 하지?
됐다, 이거 형님.
그건 아니고. 근데 솔직히 형님은 그러진 않았잖아.
맞, 예? 좀 이따 맞지?
자꾸 진지하게 나오니까 내 말을 못한다, 이거.
아니, 근데 형님이 그런 건 아니고 내가 네 옷 사줄 수 있지 마.
아, 그러니까 낚시복 주고,
옷 사줄, 아니, 근데 사줄 수 있으면 사줘보고 얘기하이소, 뭐.
근데 이야기 형님 이야기 네가 말을 잘못 꺼냈잖아.
진지하게 얘기하지 말고.
형님한테 뭐 그래 그렇게 이야기해야지 동생은.
그럼 사주세요. 예, 사주세요, 그럼.
낚시복 주고, 조끼 주고, 그 다음에 신발 주고.
그러면 형이 뭐라 하는지 알아? 못 사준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끝나는 건데. 그럼 끝나는 건데 네가 자꾸 돌리니까 내가 문제 생기는 거야. 근데 형님은 약한 사람한테는 사마라.
아니, 사줘라고!
못 사준다고 임마.
알겠습니다.
왜 네가 내가 돈 많이 버는데 내가 사주지?
그럼 내가 사드릴게.
안 받는다 새끼야.
리미테리 프로 내가 사드릴게.
나 님이 들어서 다 있다.
아니, 조끼 주고, 조끼 주고, 옷 주고, 신발 주고.
리미테리 프로 내가 사준다.
아니 그거는 어디서 나오는 건데?
왜?
딱 맞는 것 같은데.
아니, 내가 리미테리 프로 사준다니까, 형님.
아니, 옷 주고, 조끼
내가,
아니 화장실 갔다 오면 완전히
주고, 신발 사주고, 형님은 리미티드 프로 사고.
내가 형님 리미테리 프로 사준다니까. 우리 형님, 그런 마음에 내가 무조건 사드려야지.
다 샀다 임마.
뭐 옷 안 사다며.
형님 옛날에 무메이크로 막 다닐 때 내가 언제 사줬나?
예.
어? 가나 요번에 리미트 프로 해갖고 그나마 조금 사람 사는 거지 한다.
형님.
옛날에 무메이크로 해가지고
사람 사는 것처럼.
형님. 형님.
무메이크 도의 뭐라 하잖아.
동생은요. 형님, 동생은요.
옆에 오지 마라 하라.
형님, 동생은요. 형님, 동생은요.
와,
아직 우리 때 갖고도 행복하다 생각합니다, 형님.
젊은 사람들은
1번은 형님, 내가 젊나, 형님.
회개하기 때문에 없어도 돼. 근데 나이 먹은
좀 대충 끊자, 이제. 좀 지겹다, 이제 좀.
형님.
사람들은 이게 뭘 지겨워,
형님.
건강차 좀 지겹다 좀.
디스커버리하고 다음은 형님, 저는요.